이거, 잠깐만, 이거 몇 년 된 거야, 이거는?
증상을 몰라요. 골동품이지 뭐.
어이라? 왜 숫자가 없어?
어떤 게?
옆에 마력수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이십, 이십이 마력짜리.
이거 뭐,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이거는? 이게 이십이 마력이라니까, 아니, 이게 남바잖아, 이거는.
기대, 기대번호?
이건 차 남바고, 기대번호고.
응. 이십이 써 있었는데?
그 위에, 엔진 위에?
여기, 지워졌나? 어디 갔어? 근데 이십이 마력짜리예요, 이게. 대동 이십이 마력. 이 어떤 증상인지,
아, 자, 잠깐만. 예. 증상이 어떻다고요?
이게 오르막 올라가면은 자꾸 꺼질라 그래요.
예.
그리고 또 꺼져.
아, 벨트가 헐렁헐렁한데?
응?
벨트가 헐렁헐렁한데?
그렇다고 꺼지나?
그거 열받으면 꺼지죠.
아니, 지금도 꺼져요. 별 안 받아도.
야, 이거 이 상태에서 쓰면은 엔진 막 깎겠는데? 물도 없네?
아, 안 썼어요. 이거 한 이 년간 방치해놨어.
이거 다 해봐. 뭐 이거 엔진 소리 좋은데? 올라가 봐요.
잠깐만요.
그냥 올라가 봐요. 그냥 올라가 봐요. 지금, 지금 올라가는데?
이 상태도 돼요. 조금 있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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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 있으면 그런다는 얘기잖아요.
응.
그 벨트 때문에 그러지. 엔진 냉각이 못 시키니까. 지금 아까 벨트 헐렁헐렁 하잖아. 다 됐잖아. 끊어질라 그러잖아. 바꿔요. 벨트만 가면 될 것 같아.
그래?
예.
아닌데.
아니라고요?
아, 이게.
잘 올라가잖아요. 엔진, 에, 엔진 소리 좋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출발해봐요, 여기서.
어, 왜 안 되지, 또?
<laughs> 이게 여기는 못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네.
시동이 꺼져가지고
시동이 벨벨벨벨벨벨.
별별 거려가지고. 아이,
다 고장났어요. 이거, 이게 온도도 안 돼요.
온도메터 고장났네.
에이, 내가 수도 없어가지고 좀 그렇다.
그냥 올라가 봐요. 얼마 올라가 봐요.
일단 내려볼게요.
아니, 다시 올라가 봐요. 됐어요, 이제. 그만. 내려오세요, 그냥. 됐어요, 됐어요. 저 안으로 넣었어요, 저 안으로. 됐어요, 스톱. 아, 좀 더 가, 좀 더 가. 아, 아, 됐어.
벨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수년간 그랬는데.
십 년간?
네, 수년간. 한 십 년 넘게 이 증상이 나서, 아우, 짜증나서 못 쓰겠다 싶어가지고.
예. 예. 안녕하세요.
이거 벨트는 뭐, 한동, 안녕하세요. <laughs> 벨트는 제가 드려야죠. <laughs>
그 전에 뭐 수리했었다면서요, 어디서?
안 했어요.
그래?
응.
그, 그냥 이렇게 쓰신 거예요?
응. 혹시 연료에서 뭐가 좀 안 빨려 들어가나 싶어서 연료통만 싹 비워가지고 청소하는 게 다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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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했어요. 어.
그래 놓고는 뭐 손댄 건 없어.
그럼 연료 일타. 연료 일타 갈고, 에어클리너 갈고, 벨트 갈고.
그런 거, 그거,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예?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증상은 쓰다 보면요, 오르막도 올라가잖아요.
예. 예.
처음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쓰다 보면이자 쓰다 보면.
쓰다 보면이에요.
그럼 가열이지, 가열. 예, 처음에 괜찮아지면 괜찮으면, 지금 괜찮잖아, 아침에는.
네.
그러면 한참 쓰다 보면 그러면은, 그건 가열이.
오르막만 올라가려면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쓰다가.
근데 평지에서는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가열. 가열.
평지에서는 괜찮아요.
가열.
쟁기를 끌어도 괜찮아요.
저번에 저기, 저기 누구요? 굴삭기 한번 열받아가지고 시동 꺼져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응.
그 저기 벨트 열받아가지고 벨트하고 낮에도 하다가 수리해주고 나서 괜찮아졌는데 뭐 잘 쓰는데 뭐.
응. 괜찮아요?
예. 그것도 그건 지절로 꺼, 지절로 꺼져. <laughs>
이것도, 이것도 오르막 올라가다 보면 지절로 꺼져요.
그러니까 냉각 때문이라니.
냉각 때문에 그런 거지?
예.
그거면 다행인데, 혹시 도란자 쪽에서 오르막 올라가면 못 꺼주거나 기름을,
그러면 지금도 바로 문제 있어야 돼, 그거는.
그건 지금도 문제 있어야 돼?
예, 바로. 엔진 오일 언제 갈았어요?
어르신 때 보던 이게
엔진 오일은 언제 갈았어요?
아니, 뭐, 한 이, 삼 년 됐어요. 벌써 안 쓴 지가.
예, 엔진 오일도 갈아요?
다 갈아야죠. 왜냐면 여기 뒤에 파쇄기 붙여서 쓰는 게 있어요.
예.
중경에 저기 이거 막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집에 있는데 있어도 못 써먹어가지고, 아유, 이번에는 좀 고쳐서 쉽게 파쇄를 할까. 그거 쓸라는 거지, 지금.
열, 그럼 연료타 역할이나.
파쇄기 붙어 있어서. 그러니까, 연료차, 에어컨이나.
아이, 뭐야. 헤드 가스켓 나온 거 떴지? 가열돼가지고. 헤드 가스켓 확인해야겠네. 이거 거품이 아니야, 뭐 거품 넣었어, 여기다? 퐁퐁 집어넣었어요?
<laughs> 안 넣었죠. 부동액 들어가 있겠지, 뭐, 오래된 부동액.
근데 헤드 가스켓 확인해야겠네. 가열, 가열 상태로 그냥 계속 쓰다 보면 또 헤드가, 헤드 가스켓도 나간 수가 있어.
음. 그래도 트랙터라는 게 웬만한 거에는 쓰잖아요. 가열이 돼도.
아, 쓰긴 쓰는데 이제 더 망가지니까 문제지. 꺼, 시동이 꺼지고.
엔진 소리는 괜찮아요?
엔진 소리 괜찮은데?
엔진 소리는 괜찮아요?
예. 중고 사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새 거?
빼고.
언제 사신 거예요?
이거는 십, 제가 농사진 지가 십구 년 됐는데, 십구 년 전에도 있었어요.
삼십 년도 넘은 기계인데.
삼십 년까지는 안 된 것 같아. 한 어차피 네? 얼추 뭐 한 이십오 년 가까이는 된 것 같아요. <laughs> 이십오 년은.
기계를 안 쓰지, 그럼 많이 쓰지는, 쓴 기계는 아닌데.
안 썼어요.
그러니까.
기계를. 이거 해다가 밭에 로타리를, 이거 갖다 밭에 로타리를 못 쳐요. 그래서 로-, 트랙터를 딴 걸로 샀죠. 이거는 풀이나 깎는다고 내버려두고.